두고 싶으셨던 적은 없나요?
제가 원래 조금 낮은 체급에서 올린 거거든요. 그래서 체급을 막 올렸을 때 약간 다른 선수들보다 힘이 약하니까 힘이 붙여가지고 사십팔 킬로그램 체급이면은 보통 되게 막 많으면 막 십 킬로그램 넘게 빼고 오시는 선수들도 많거든요.
어,
저는 근데 거의 평소 체중으로 <laughs> 나가니까 아무래도 딱 계체 끝나고 리바운딩 되면은 그 힘이 다르더라고요. 내가 이거 해야 되는 게 맞나.
음, 어떻게 다시 마음을 다잡으셨어요?
그, 어, 저희 여기 대한민국에 함서희 선수라고 있거든요. 저기 미국 단체에 갔다 오신 분 있는데 그 선수가 지금 저랑 같은 체급이거든요. 근데 키- 키도 많이 안 크시고 체구도 저랑 비슷한데 되게 잘 싸우시고 이렇게 보면은 멘탈도 되게 강하신 것 같고 어, 그분 보시고 극복한 것 같아요.
어, 어, 그러면 약간 롤모델 같은 존재네요, 그분이.
그쵸, 그쵸.
어.